1000일 동안 계속 영위하고 있는 비즈니스들은 공통점이 있다? 저희의 생존법도 그거였던 것 같고, 잡으면 1000일 생존할 수 있다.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일단 단골 비율이 굉장히 안정적이다. 그러니까 재구매가 있는 회사들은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새로운 고객을 이렇게 획득하는 방식이 광고만으로 고객을 확보하는 게 아니라 기존 고객들이 추천해줘서 고객을 데려오는 어떤 바이럴이 있는 거죠. 정말 좋은 단골 고객의 비율이 있고, 이 재구매 고객에 기반해서 신규 고객을 데려오는 상황이 있고, 마지막으로 이 하나의 고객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매출 발생할 때 남는 이익이 안정적이더라. 제일 재밌었던 특징 하나만 뽑으라면은 재구매율이 안정적이더라. 단골이 많다. 단골이 많다. 그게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광고를 아무리 많이 하거나 뭘 해도 결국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비즈니스의 본질이라 그래야 되나? 이 비즈니스가 고객한테 주는 가치가 굉장히 확실했어요. 기본적으로 1000일이 넘게 고객이 존재하는 비즈니스들은 최소한의 제품 퀄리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큰 비즈니스가 아니라 작은 비즈니스라도 확실히 재구매가 안정적이면은 절대 안 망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1000일 전에 봤을 때보다 지금이 뭐 2배, 3배 커져 있는 회사들도 많았는데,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 고객한테 되게 잘 알렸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내가 꼭 광고를 하거나 세일즈를 직접 하지 않아도 고객이 세일즈를 해주고 마케팅을 해주니까 한 명의 고객을 획득할 때 사용되는 비용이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럼 또 당연히 지출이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서 낭비가 적을 수 있는 것 같고, 그러니까 그 자본을 가지고 또다시 이제 제품이나 퀄리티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데 투자하는 그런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지 않았을까. 투자할 자본과 시간을 오히려 지금 고객을 정말 만족시키는 데 활용을 하고 이 서비스의 품질을 지속적으로 개선한다면 이 사람들이 팬이 돼서 내 비즈니스를 홍보해주고 세일즈를 해주니까 나한테 돈을 주는 사람들이 또 매출 올려주는 거죠. 물론 뭐 1000일 비즈니스를 한다는 게 누가 볼 때는 되게 그게 그거 가지고 뭐 되게 오래 비즈니스를 한 거냐 할 수도 있지만, 사실 비즈니스가 튼튼하지 않으면 진짜 1년도 비즈니스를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1000일 동안 저희도 비즈니스를 했고 저희랑 같이 성장한 이 비즈니스를 만났을 때는 공통적으로 신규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무리한 마케팅, 무리한 광고, 단골 고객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지속적인 개선을 이뤄나갈 수 있는 팀들. 그러다 보니까 특징이 망하는 곳은 없었다라는 거죠. 고객층이 굉장히 탄탄하게 재구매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비즈니스들은 1000일 동안 버티지 못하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만들고 싶은 것만 만들지 않는다. 내가 만들고 싶은 게 있을 때 고객한테 확인을 한다. 사실 이 출발점도 우리 고객이 뭘 원할까에서부터 출발했을 때 비즈니스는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내가 고객이어서 나도 이런 스타일의 옷 되게 좋아하고 맨날 나도 그걸 쓰고 있고 이러면은 내가 고객 입장에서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을 텐데, 메이도 같이 돌아다니면서 알겠지만 그렇지 않은 대표님도 많잖아요. <laughs> 반대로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해보면 동네에 가면 항상 절대 안 망하는 가게들 있잖아요. 세탁소, 미용실 막 <laughs> 맞아 맞아. 왜 안 망하는지 모르겠어. 근데 안 망해. 그런데 다 보면은 어김없이 다 단골 비율이 막 50%, 70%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 계속 여기 와주니까 이 가게가 진짜 사장님이 지쳐가지고 은퇴하기 전까지는 안 망하는 거죠. 생각해보면 우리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창업자들은 센스도 있을 거고 시대를 잇는 흐름도 뛰어날 거고 심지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도 있을 텐데, 그러니까 그런 가게들을 새로운 미용실들 이런 게 내가 이길 수가 없느냐. 단골이다. <laughs> 고객을 잘 이해하고 있고 이 사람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 가게들은 계속 존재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온라인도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들한테 지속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내가 이해하느냐, 이 직관을, 인사이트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. 채널톡도 단골 고객을 확보한 어떤 비결이 있다면 저희도 고객을 너무 좋아하고 고객들한테 계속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으니까 그걸 제품으로 반영했을 때 단골 비율이 유지되는 게 아닌가. 그러니까 저희도 1000일 동안 생존을 했으니까 저희의 어떻게 보면 생존법도 그거였던 것 같고, 1000일 동안 다 쓴 고객사들 확실히 단골? 단골 잡으면 1000일 생존할 수 있다. 스포츠 게임으로 비교하면 수비가 엄청 탄탄한 거니까 어차피 골을 안 먹히거나 점수를 실점을 안 하면 이 게임에서 지기가 엄청 어렵단 말이에요. 비즈니스도 그런 것 같아요. 결국 단골을 만든다는 거는 그 정도로 수비가 탄탄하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, 수비가 탄탄하면 그 다음에 공격을 잘해서 한 골, 두 골씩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. 수비가 강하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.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고, 그게 1000일 넘게 그 비즈니스를 생존한 회사들을 제가 다 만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했었던 요소 같고요. 수비는 단골 고객을 잘 지키는 거고, 공격은 포기하지 않고 고객이 뭘 더 원하는지 집요하게 찾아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, 새로운 제품, 더 큰 시장, 기회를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다. 린 스타트업이라고 스타트업들을 위한 경영학 이론이 있거든요. 뭐 기회가 되면 이제 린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례들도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.